Hi hi 하이시간이에요. 매월 마지막 주 시계 관련 소식을 전해주는 하이뉴스 시간이 왔다네 왔다네 돌아왔다네. 3월에는 과연 어떤 시계 관련 소식들이 있는지 보러 가볼까요? 첫 번째 소식은 2023년 시계판을 뒤흔든 사건이었죠. 압구정 중고명품 시계샵에서 리차드밀 시계를 가짜로 바꿔친 사건. 지난해 8월 태국인 시계업자에게 리차드밀 시계 6점, 당시 약 40억 원 상당의 시계를 사는 척하면서 미리 준비한 가짜 시계로 바꿔친 사건인데요. 그 후 지난 22일 특수절도 및 무고 혐의로 기소된 주범 A씨와 B씨에게 각각 징역 8년, 또 다른 공범 C에게는 징역 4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사전 계획하에 조직적으로 역할을 분담하여 치밀하게 이뤄졌다는 점에서 죄질이 매우 나쁘고 좋지 않다. A와 B씨는 범행을 주된 책임을 C에게 전가하는 등 잘못을 반성하고 있기 보기 어려워 양형 기준의 상한보다 높게 형을 정했다고 판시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이제 곧 시계인들의 축제인 2024 워치스 앤 원더스가 4월 9일부터 15일까지 스위스 제네바의 팔렉스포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올해에는 54개의 브랜드가 참여하는데요. 매년 워치스 앤 원더스가 열릴 때면 모든 이들이 주목하는 브랜드가 있죠? 바로 롤렉스입니다. 이번 워치스 앤 원더스에서 롤렉스가 과연 어떤 새로운 제품을 출시할지 많은 관심을 가지는 가운데 신제품을 출시하기도 전에 벌써부터 카더라가 돌고 있습니다. 바로 스포츠라인에서 인기가 많은 롤렉스 GMT 마스터 2 코크가 재출시가 된다는 건데요. 지난달 롤렉스가 2022년에 제출했던 특허 내용이 유출되었는데 빨간색과 검은색의 세라믹 베젤에 대한 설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세라믹 베젤 색상을 보고 이번 신제품의 GMT 마스터 2 코크가 재출시하지 않을까라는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롤렉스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남자들의 드림 워치인 서브마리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올해 서브마리너 소재가 티타늄으로 나올 수 있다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시계 전문가들은 티타늄으로 나올 확률이 적다고 하는데 과연 티타늄으로 된 서브마리너가 나올까요? 다음은 데이데이트 모델의 시스루백이 적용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작년 모두가 예상하지 못했던 롤렉스의 도전, 데이데이트의 놀라운 변화 기억하시나요? 과연 올해에는 데이데이트 파격적인 변화가 있을까요? 롤렉스 제품 중 데이토나 일부 모델과 1908의 백 케이스에 시스루백을 적용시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었는데 이번에는 데이데이트 모델에 시스루백을 적용될 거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밀 가우스의 재출시와 익스플로러 2 폴라 화이트 다이얼이 나온다는 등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일주일 밖에 안 남은 2024 워치스 앤 원더스, 롤렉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계 브랜드가 많이 참여하니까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은 3월 마지막 주 핫이슈, 스와치 콜라보 오메가의 스누피 만남입니다. 지난 26일 스와치에서 새롭게 선보인 바이오세라믹 문스와치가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시계 판매 당일 새벽부터 오픈런 열기가 전세계 곳곳에서 뜨겁습니다. 문스와치 스누피는 스누피의 상징적인 색깔 화이트로 베젤과 다이얼 모두 화이트 컬러를 적용했으며 다이얼 2시 방향의 moon phase의 스누피가 서브 다이얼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직경은 42mm, 두께는 약 13mm로 가격은 42만 3천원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시계 관계자에 따르면 하루 판매 수량이 정해져 있고 수량이 몇 개인지 스와치 매장 관계자도 모른다고 합니다. 서울의 한 매장에서는 문스와치 스누피가 딱 8개만 들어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시계는 벌써부터 중고시장에 글이 올라오는데 백화점 판매가보다 약 2배가량 높은 87만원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크로노24 사이트에서도 83만원에서 최대 119만원의 호가가 올라와 있습니다. 한정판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과연 이 가격에 사는 것이 바람직한 걸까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하이시간이 롯데카드와 손을 잡았습니다. 뭐 그 손은 아니고요. 하이시간에서 롯데카드로 결제하면 최대 6개월 무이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4월 중으로 오픈할 예정이므로 하이시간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한 주 동안 하이시간에서 어떤 시계가 어떤 가격으로 거래되었는지 위클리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롤렉스 특집입니다. 롤렉스의 다양한 모델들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28mm 샴페인 별다이아입니다. 스탬프는 2024년, 상태는 10점 새 상품이고요. 백화점 가격은 1,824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7% 상승한 1,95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거래 대비 11% 상승한 금액입니다. 두 번째는 롤렉스 GMT 마스터2 배트걸입니다. 스탬프는 2020년, 상태는 9.5점이고요. 백화점 가격은 1,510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29% 상승한 1,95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거래 대비 11% 떨어진 금액입니다. 세 번째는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 41mm 터콰이즈 블루 바입니다. 스탬프는 2021년, 상태는 9점, 백화점 가격은 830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217% 상승한 2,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롤렉스 데이토나 40mm 샴페인 블랙바입니다. 스탬프는 2024년, 상태는 10점 새 상품이고요. 백화점 가격은 5,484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28% 상승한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롤렉스 요트마스터 2 금통입니다. 스탬프는 2021년, 상태는 9점, 백화점 가격은 5,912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6% 떨어진 5,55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거래 대비 3% 떨어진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는 롤렉스 스카이드웰러 42mm 블루바입니다. 스탬프는 2022년, 상태는 10점, 백화점 가격 2,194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38% 상승한 3,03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근 거래 대비 2% 떨어진 금액입니다. 마지막은 롤렉스 데이데이트 36mm 베젤 다이아 터콰이즈 블루 바게트 다이아입니다. 스탬프는 2023년, 상태는 9.9점, 하이시간에서 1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 외 다른 시세가 궁금하다면 하이시간 홈페이지에 검색해주세요.